네, 다음은 중앙입니다. 네, 다음 오른쪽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또 다른 보니와 클라이드죠. 보니 역의 오소연 배우, 클라이드 역의 에녹 배우. 네, 먼저 왼쪽 봐주시고요. 네, 다음은 중앙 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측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보니 역의 두 배우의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가이 오소연. 네, 다음은 중앙입니다. 네, 다음 우측 봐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오늘 열연해주신 모든 배우분들의 단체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모든 배우분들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왼쪽부터 서영주, 주아, 김하선, 박형식, 에녹, 가이, 오서연, 박성환 배우님입니다. 네, 먼저 왼쪽부터 보겠습니다. 네, 다음 중앙 보겠습니다. 네, 다음 우측 봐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다 같이 화이팅 한 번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오늘의 주인공은 모든 배우분들이 나와 계신데요. 주연 배우들의 마지막 인사와 소감을 끝으로 오늘 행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서영주 배우님부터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